자, 수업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굉장히 금방 끝나는 수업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나 또 이야기를 하다 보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장담하지 않는다. 19페이지. 우리 저번 시간에는 민족주의자들의 운동에 대해서 봤었습니다. 이 민족주의자들의 운동은 해방을 목표로 하기는 하지만은 좀 있는 집안 사람들, 있는 집안 자식들의 운동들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게 많은 만큼 또 잃기가 싫어서 나중은 이제 변절해서 친일파로 좀 돌아서는 사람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이 안에서는. 그다음에 국내의 민족운동으로 이제 사회주의 운동이 있었다고 했었죠. 이 사회주의 운동도 우리의 독립을 추구하기는 했었습니다만은 얘네들은 근본적으로 돈 많은 애들을 싫어하는 애들이었었기 때문에 노동자나 농민의 해방을 추구했었고, 그들이 권력을 잡거나 혹은 사장으로부터 해방이 돼서 그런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를 원하는 그런 운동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농민운동이나 노동운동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했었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농민과 노동자가 중심이 되는 그런 운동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사회주의 계열의 운동으로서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학생운동인데, 이것도 사회주의자들이 많이 좀 참여를 했었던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면은 청년 학생운동에 사회주의 운동이 포함이 되죠. 사회주의 운동에 청년 학생운동이 포함이 되죠. 왜냐면은 이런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운동을 중심으로 했었기 때문에 이런 사회주의 운동은. 그래서 대표적인 사회주의 운동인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학생운동은 다음 시간에 얘기하고, 자, 지금 계속 1920년대 국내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20년대 국내 물산장려운동, 민립대학 설립운동, 자치운동, 문맹 퇴치운동 같은 것들이 이루어졌었고, 그다음에 20년대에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이 굉장히 활성화가 됐었는데, 왜 20년대 활성화가 됐느냐라는 걸 따져보면은 제일 핵심적인 것은 농민들의 굉장히 생활이 안 좋아졌었다. 당시 토지조사 사업과 산미증식 계획으로 인해서 소작농들이 굉장히 증가하는 상황이었었죠. 자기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자기 땅을 팔고서 소작농으로 전락하는 농민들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었었고, 그래서 생존권 자체가 위협이 되는, 그러니까 굶어 죽으나 일본이랑 싸워 죽으나 둘 중에 하나가 됐기 때문에 농민들이 들고 일어났던 것이고, 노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동자들도 저임금, 낮은 임금과 장시간 노동에 시달리면서 굉장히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살다가 굶어 죽으나 아니면은 싸우다 죽느냐, 그게 그거다라고 해서 들고 일어나는 농민들이 그리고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었다 라는 것이 1920년대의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당시 20년대 그리고 30년대까지도 일본인과 비교했을 때 파란색 한국인 남녀의 임금 비율은 굉장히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죠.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고 일하는 노동 시간도 굉장히 많죠. 보면은 12시간 이상이 대부분이죠. 12시간 이상이면은 여러분들이 아침에 8시에 출근해서 밤 8시에 퇴근하고, 그러니까 이상이니까 막 15시간, 뭐 16시간 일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장시간 저임금 노동에 시달렸었다. 그런 상황에서 돈 많은 자본가 놈들을 내쫓아버리자라고 하는 무슨 주의 운동이 확산되기 시작했다? 사회주의 운동이 확산되면서 중요합니다. 이 사회주의 자체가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이 사회주의라는 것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를 반으로 나눴었던 운동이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빨갱이 싫어, 공산주의 싫어 라고 괜찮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걸 그렇다고 해서 모르고 있는 것은 이 단점도 여러분들이 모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회주의 운동은 돈 많은 사람들을 싫어하고 그 사람들을 내쫓아버리고 싶어하는 운동이었는데, 돈 많은 사람들이 뭐 알아서 그냥 자기 돈 내주고서 이제 나가지는 않겠죠. 결국은 이 돈 많은 사람들을 다 죽여 없애고 걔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뺏어서 혁명을 일으키자는 게 사회주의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서 혼자서 할 수 없죠. 그래서 농민조합과 노동조합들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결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체들이 만들어지면서 단체 활동이 늘어나게 됐었는데, 그래서 봅시다. 1920년대부터 이런 여러 가지 단체 활동이 일어났는데, 농민들의 단체 활동을 소작쟁의라고 합니다. 단체로 이제 들고 일어나서 일 안 하거나 아니면 시위하거나 파업하거나 그런 거야. 그 다음에 노동자들의 단체 행위를 노동쟁의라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노동자들이 단체로 파업하거나 뭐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지금 이 당시 20년대 운동은 생존권 수호 투쟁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하는 거야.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런데 비해서 30년대로 좀 가면은 약간 변화하는데 이때부터는 생존권 투쟁보다는 그러니까 이때는 경제적인 것만 요구해요. 예를 들어서 소작료를 좀 낮춰달라. 농민들은 이제 자기 땅이 없어서 지주들한테 땅을 빌려가지고 소작료를 납부하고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었었기 때문에 소작료가 너무 많으면 굉장히 부담이 됐었어요. 당시 거의 한 50% 이상을 지주한테 소작료로 뺏겨가지고 그거를 좀 깎아달라. 혹은 소작료 이전을 반대한다. 소작료 이전이라는 것은 내가 여기서 농사 짓고 있는 소작권이 있었는데 이걸 딴 놈한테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그 논에서 이 이 땅에서 나를 이제 잘라버리는 거죠. 잘리는 거야, 잘리는 거. 소작권이 이전되는 것을 반대한다. 마음대로 그냥 이전하는 거. 그런 것들을 반대하거나 아니면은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하거나 노동시간을 단축해달라고 요구를 했었는데, 이때는 주로 이런 경제적인 요구들이 많았었는데, 이런 요구를 하다 보니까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지금 못 사는 이유는 일본 놈들 때문인 거야. 일본 놈들이 우리를 너무 괴롭히니까는 결국은 항일투쟁으로 이게 나중에는 30년대 때는 항일투쟁으로 이제 발전하게 됩니다. 요 흐름을 좀 잘 기억하세요. 20년대 때는 생존권 수호투쟁, 그러니까 경제적인 요구들만 주로 합니다. 경제적인 요구들만 주로 했었었는데 30년대에는 항일투쟁으로 발전을 하면서 굉장히 약간 정치적인 구호, 예를 들어서 일본 제국주의 타도, 혹은 농민과 노동자만의 정부를 수립하자, 돈 많은 사람들의 정부가 아니라 우리 없는 사람들의 정부를 수립하자라는 이런 정치적인 구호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약간 20년대, 30년대 차이점을 기억하고, 자, 20년대 운동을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20년대에는 생존권 수호 투쟁이 있었는데 이거 다 사회주의 운동에 영향을 받은 거야. 지금 여기 나오는 모든 거는 이런 이제 단체 활동 없는 사람들끼리 단체 활동을 했었던 것은 사회주의 운동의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이때는 일단 합법적인 어떤 쟁의, 투쟁이야, 투쟁. 투쟁, 파업이나 뭐 아니면은 연대 투쟁 그런 것들을 같이 하는 합법적인 그런 활동만 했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일본이 허용해주는 한도 내에서 합법적인 활동만 했고, 특히 전국적인 이제 농민과 노동자 단체들이 등장을 하는데, 전국적인 농민과 노동자 단체가 등장을 하는데, 농민들의 단체인 총동맹과 노동자들의 단체인 노동총동맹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합니다. 당시 이게 다 사회주의의 영향을 받았다고 그랬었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20년대부터 여러 사회주의자들이 이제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요 박헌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나중에 다시 나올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북한에서 6.25를 일으키는 그 새끼야. 나쁜 새끼. 까먹었어. 오랜만에 봐서. 내가 나중에 다시 알려줄게요. <laughs> 누구지? 조봉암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사회주의 운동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사회주의가 좀 이상한 걸 알고서 사회주의를 안 하고 남한에서 이제 활동하는 인물입니다. 근데 이승만한테 밉보여가지고 나중에 살해당하고, 이승만한테.
요 박헌영인데 요 부인입니다. 부인도 사회주의자고, 이름 다 까먹었다. 오랜만에 보니까 사회주의. <laughs> 허정숙, 멋있는 누나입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고, 당시 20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의 그 사회주의 공산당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공산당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해서 이때는 사회주의자들에 의해서 우리나라 농민과 노동자들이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투쟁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특히 24년도에 농민과 노동자의 총연합단체인 노농총동맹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20년대에 여러 경제적인 요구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했었죠. 소작 조건을 보장하고 소작료는 수확량의 40%를 한도로 할 것, 그 다음에 지세 공과금은 지주가 부과할 것, 뭐 등등등등 하는 경제적인 요구를 많이 했었다. <coughs> 그래서 이런 요구사항들 잘 알아두고, 제일 대표적인 20년대 농민운동인 암태도 소작쟁의와 원산총파업의 이름은 알아두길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태도 소작쟁의부터 좀 보겠습니다. 암태도 소작쟁의는 전라도의 암태도라고 하는 섬에서 일어났던 소작쟁의입니다. 암태도, 지금도 있는 섬인데 어디냐 볼까? 여기 암태도에서 일어났던 농민들의 투쟁이었었는데, 당시 암태도의 상황이 어땠었냐면은 당시 문제철이라고 하는 지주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암태도의 3분의 1 땅을 다 가지고 있었고, 여기에서 농민들한테 땅을 빌려줘서 이제 소작료를 받았었는데, 소작료는 80%를 가져갔어요, 이 자식이. 그러니까 쌀을 100석을 만들면은 80석을 지가 다 가져갔던 거야. 안 내면은 나가. 소작료 이전해버리고, 그 다음에 지세. 원래 땅의 세금인데 이거 얘가 내야 되는데 이것도 농민이 내게 했었어. 안 내면 나가. 딴 애한테 소작권 이전해버리고, 수리조합비라고 해서 이것도 지주가, 땅 주인이 냈어야 됐는데 이것도 농민이 내게 해가지고 완전히 독재적으로 이제 땅을 운영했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횡포를 부리고서 특히 제일 농민이 어려웠던 건 소작료를 80%를 내라고 하니까 먹고 살고 그럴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서태석이라고 하는 농민을 중심으로 해서 들고 일어나죠. 1923년에 23년부터 1년간 이제 계속 투쟁을 합니다. 지주의 고율 소작료에 저항을 해서 1년간 투쟁을 했는데, 투쟁 과정이 되게 멋있어요. 보면은 당시 80% 가져갔었는데 그거를 40%로 깎아달라 라고 요구를 했었고, 봐봐. 응하지 않는 지주가 있을 경우에는 소작료를 납부 안 해. 우리 안 할 거야, 농민들 안 해. 그 다음에 이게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파작.
경작을 파업한다. 그러니까 농사 안 지어, 씨. 그거야. 농사 안 지어. <laughs> 그 다음에 당시 소작료를 이제 쌀로 납부했었는데, 그러니까 100석을 만들면은 80석을 문제철이 가져갔었는데, 이거를 40석으로 낮춰달라고 하는 거고, 소작료 그 쌀을 운반하는 데 드는 운반비를 이것도 니네가 지주가 부담해. 우리 이거 안 하면은 일 안 해. 라고 하면서 지주한테 요구를 하죠. 문제철한테. 문제철한테 요구를 하니까 문제철이 당연히 받아주겠어? 안 받아주겠어? 안 받아주겠죠. 그래가지고 농민들이 뭐라고까지 이제 협박을 하냐면은, 당시 문제철 아빠의 이제 비석이 있었는데, 아빠의 그 공헌을 기리는 그런 비석을 동네에다 세워놨었는데, 이거 부셔버릴 거야 우리가? 라고 협박을 하니까 문제철이 그 자기네 깡패 그런 애들 동원해가지고 50명을 여기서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농민들이 이거를 부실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실제로 부신다고 그냥 협박만 하고 부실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지나가다가 농민들하고 요 깡패들하고 이제 시비가 붙어서 결국은 여기서 유혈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농민들이 이때 많이 잡혀가요. 일본은 당연히 농민 편이었을까? 지주 편이었을까? 지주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당시 산미증식 계획으로 쌀을 많이 가져가려면은 지주가 쌀을 농민들한테 많이 뜯어서 시장에 내놔야지 일본이 가져갈 수가 있었어. 그래서 그만큼 농민들한테 지주들이 쌀을 많이 뺏기를 바랬었던 게 일본 입장이었었고, 그래서 지주 편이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당시 이런 유혈 사태 같은 게 여러 번 일어나서 농민 대표 30명이 수감돼가지고 재판을 받게 되니까는 암태도 농민들이 또 우르르 몰려갑니다. 500명이서 몰려가서 당시 목포 법원에서 재판이 열렸었는데 한 500여 명 정도가 배 7척을 <laughs> 나누었다고 당시 동아일보 기사가 났었어요. 기사가 나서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목포 그 법원 앞에서 농성 시위를 합니다. 일주일간. 농성 시위를 하는데 요 기사가 이제 나가고 나서부터는 전국적인 지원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보면 평양부터 시작해서 여기 주변 지방인 전라도 지방까지, 그리고 경상도 지방까지 전부 다 이 암태도 주민들한테 지원금 보내주고, 뭐 뉴스 기사 내주고, 그다음에 같이 연대 시위해주고 하면서 이 운동이 전국적으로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원래는 여기 암태도, 완도 옆에 있는 이 조그만 섬인 암태도에서 일어났던 사건이 전국적으로 퍼지게 되면서 일본도 이제 부담을 갖기 시작을 하죠. 이때부터. 그래서 농민들 요구를 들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다가 암태도 주민들은 목포 법원 앞에서 단식투쟁을 벌입니다. 단식투쟁. 요게 지금 단식투쟁하고 있는 모습이야. 일주일 동안. 여기서 여기 있는 농민들이 일주일 동안 한 끼도 안 먹었어요. 한 끼도 안 먹고서 우리 지금 잡혀간 사람들 다 풀어줘라. 그리고 앞에서 요구했었던 요 요구사항 들어줘라. 라고 하면서 투쟁을 해서 결국은 이 농민들의 투쟁 사항이 승인받죠. 이 농민들이 요구했던 사항들이 결국은 지주인 문재철이랑 그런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승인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전국적으로 퍼지면은 잘못하면은 다시 무슨 운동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기세인 거야. 일본이 보기에는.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일어났던 운동이 뭐가 있었어 전에? 그렇죠. 3.1 운동이 일어날 것 같은 거야. 너무 크게 일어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3.1 운동 일어난 지 한 3년밖에 안 되는 시기였었기 때문에 야, 지금 니네 지주들이 적당한 선에서 그냥 타협해 라고 해서 결국 소작료 사하를 약속받습니다. 소작료 사하를 약속받고 서로 고소 취하하고 비석은 우리가 부셨으니까 복구할게 라고 하면서 합의를 하고 결국 농민들이 일본과 그리고 지주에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승리했던 투쟁이야. 일제시대 때 우리가 이긴 적이 많이 없어. 봉오동 전투, 뭐 청산리 전투, 그리고 국내에서 승리했던 거는 바로 요 암태도 소작쟁의가 거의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원산 총파업. 원산 총파업은 당시 일본인 감독관이 있었던 그 석유회사에서 일본인 감독이 한국인 노동자를 한 때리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얘 뭐 잘라라, 그리고 일 좀 많이 시키지 말아라고 한 걸 요구를 하면서 노동자 파업이 개시가 됩니다. 1월 14일에 노동자 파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 4일 있다가 이 회사에서 노동자 450명을 해고를 해요. 그리고서 <laughs> 되게 웃긴 게 중국인 노동자들을 채용을 했는데 얘네가 야, 우리 같은 나라 사람은 아니지만 같은 노동자가 해고됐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 틈을 파고들어서 여기 들어가서 일을 하냐 라고 해서 중국인 애들이 의리 있게 우린 거기서 일 안 해 라고 해가지고 거부를 합니다. 중국인들이 멋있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 <laughs> 아, 아니야, 이건 농담. 지금 우리 다문화 가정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자, 농담이고 어쨌든 중국인 노동자들이 채용을 거부를 해서 멋있는 모습을 보였고 원산 파업을 지지하기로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4일 있다가 1월 22일부터 원산에 있었던 모든 노동자들이 총파업을 해서 한 2,000명 정도가 다 파업에 들어갑니다. 당시 원산에 있었던 모든 공장이 다 꺼지고 이 2,000명의 가족까지 생각을 하면은 한 당시 4인 가족이라고 치면은 8,000명 정도가 파업을 한 거야. 8,000명 정도가 파업을 해서 거의 3개월가량 파업을 전개했었던 당시 일제강점기 시대 최대 규모의 노동쟁의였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가장 큰 규모였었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아까 얘기했지만 중국 노동자들이 동의해줬다고 그랬었죠. 그것만이 아니라 소련, 프랑스의 노동자들이 격려한다라고 하는 그런 전 세계적인 격려 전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얘기했었지만은 노동자들은 국적이 상관이 없어. 국적이 상관이 없고 같은 노동자면은 남의 나라 노동자도 막 도와주고 그러는 거야. 전 세계의 어떤 평등한 그런 자본가들을 물리치고서 평등한 사회를 꿈꿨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추구했었던 같은 노동자들끼리의 연대하는 모습이 여기서 보였었다라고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그런 연대투쟁의 성격이 있었다라는 걸로 기억을 하면 되고, 오이씨, 의외로 오래 걸리네 또. <laughs> 20분 넘네. 그 다음에 30년대 가면은 약간 변한다고 그랬었죠. 일본이 자본자와 노동자가 사회주의 세력과 연대를 강화한다. 이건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항상 사회주의랑 연관이 돼 있어. 그리고 이때부터는 약간 혁명적인 그런 단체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폭력 투쟁이 강해지고 비합법적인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30년대가 가면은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요. 농민조합 단체원이 경찰서에 잡혀갔는데 경찰서를 <laughs> 때려 부수고서 잡혀간 사람들을 풀어서 도주시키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불법적인 활동들을 하는 거야. 비합법적. 그리고 굉장히 폭력적인 방법으로 투쟁을 강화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가가지고 농성하고 시위하고 그게 다였어. 근데 이때는 지나가다가 일본 경찰이 보이면 막 때리고서 도망가는 거야. 그런 상황으로 훨씬 더 혁명적인 그런 방식의 활동을 했었고 조합의 성격도 굉장히 혁명적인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토지를 농민에게 혹은 농민조합 조직도 크게 달라져서 뭐 계급적인 그런 교육, 우리는 저 돈 많은 놈들과 못 사는 놈들의 다른 계급이니까 저 놈들을 죽여버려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급적인 그런 경향이 강해졌었고, 여기 밑에서 봤었던 특히 항일투쟁의 성격이 강해진다. 항일투쟁의 성격이 강해져서 이런 정치적인 구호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 이게 30년대 민족말살 통치 시기에 농민운동과 노동운동의 특징이다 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시간은 여기 수업을 하고 앞에 페이지 복습할 겁니다. 공부해 보세요. 알겠죠? 끝.